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방송국 UBS 편성장 도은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에브리타임에 전북대학교 방송국 유비에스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유비에스는 싹 다 여자네. 레알 키키. 페민가? 이게 진짜 억울한 게 저희가 한 번 활동을 시작하면 임기가 총 삼 년입니다. 일 학년 때 시작하면 총 삼 학년 때까지 임기가 이어지는데 남자 학우분들은 군대 이유가 많이 겹쳐가지고 그만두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자가 많은 건 사실인데 특정 사상을 지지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방송국 UBS 분위기 어때요? 들어갔다가 후회한다더라. 했던 사람으로서 같아서 일 년도 안 돼서 나옴. 체계도 없고 군기나 잡고 쯔쯔쯔. 시간 아까움. 음, 했던 사람으로서라는 말을 보니까 저희 방송국에서 활동을 하셨던 분 같은데 어, 방송국과는 성향이 안 맞으셔서 나갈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삼 년 동안 한 사람으로서 분위기가 같진 않은데? 그리고 군기가 진짜 없어요. 제가 편성장인데 제가 서열이 제일 아래입니다. 저기 한 명? 너 일로 와봐.
저희 군기가 있습니까? 없죠. 편성장이 꼰대입니까? <laughs> 저희 화목합니다.
방송국 도대체 뭐함? 이게 제일 가슴 아픈... 여쭤보고 싶네요. 한 번이라도 저희 방송국 유튜브를 들어오셨는지. 저희가 하고 있는 일들은요.
점심 저녁 한 시 십 분부터 한 시 오십 분까지, 여섯 시 십 분부터 여섯 시 오십 분까지 오디오 생방송을 진행, 화요일 점심에는 여섯 개의 방송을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매주 뉴스도 쓰고 있고요.
UBS 뉴스입니다. UBS 오피니언 시간입니다.
오피니언 멘트도 쓰고 있고 날씨도 멘트가 싹 다 바뀌고요.
UBS 날씨입니다.
영상 쪽으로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자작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소스 영상도 진행하고 있고 교내 소식을 다루는 그 뉴스도 나오고 뉴스를 종합해서 한 달 말에는 데스크 뉴스가 나옵니다.
저는 오늘의 책방 친구 준비하고 있는 사 학년 학우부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홍하나입니다.
교내 총학생회 선거도 저희가 다 개표 방송까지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 점 이오 퍼센트의 되는 먼저 학우님들께 자기소개.
어, 하는 거 없다는 말은 저희한테 관심이 없으셔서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UBS 점점점 장비가 노후한가? 점점점 진짜 개실망이다. 개표 방송이 개표를 못하네. 아나운서 분들 동공지진 보기 미안할 정도 유유. 우선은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하고요. 이렇게 어, 저희가 바뀌었으면 하는 점들을 찝어주시는 거는 어, 정말 감사하고 저희가 고쳐나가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열악했던 건 사실인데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 나올 수 있었던 최상의 퀄리티였다는 거? 되게 리허설도 엄청 많이 하고 이러면서 나온 건데 그게 학우님들의 기대에 못 미쳤던 거는 저희가 반성도 많이 하고 어, 앞으로 개선을 하며 진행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 마냥 비판보다는 더욱더 뭐 응원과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력을 많이 해서 더 최상의 생중계 방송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비에스가 유에스비보다 못한 존재네. 유에스비는 필수템. 그 저희 이름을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비에스입니다.
University Broadcasting Station.
맞죠? 유에스비가 얼마나 현 대학생들한테 중요한 존재입니까? 정말 필수템이죠. 근데 저희 유비에스가 그 유에스비에 비교가 된다? 저희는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에스비를 따라가진 못하겠지만 따라갈 정도로 정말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요. 아무로, 앞으로 관심 부탁드립니다. 방송국에 들어가면 어떤 혜택이 주어지나요? 아무래도 이게 학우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셨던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매 학기마다 학교 사랑 장학금이라고 해서 등록금의 일부를 감면을 받으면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게 혜택이라면 혜택이지 않을까.
그 성장통도 없고 피로 누적, 어, 몸이 상함, 피부 상함, 온갖 질병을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게 혜택이지 않을까.
근데 이게 또 삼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즐기게 될 수 있는 그런 면역력까지 얻게 된다는 거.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유비에스를 에브리타임에 직접 검색해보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평소 학우분들이 유비에스에 관해 갖고 계셨던 오해나 궁금증들이 해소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그리고 지금도 유비에스는 많은 방송과 영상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유튜브 페이지, 페이스북 페이지, 인스타그램 페이지, 신문방송사 홈페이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